기세에 눌렸어.
긴장됩니까?
어, 좀.
왜죠?
지금 알게 될 거야.
너 표정이 되게 <laughs> 겁에 질린 토끼 같아. 뭐 하러 가시죠?
머리 자르러 갑니다.
<laughs> 머리 말레이시아에 와서 처음 자르신다는 소문이.
그렇습니다.
그동안 왜 안 자르셨죠?
머리 자르는 거 영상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해서요. 자르고 싶었으나 제지당했어.
<laughs> 어디로 자르러 갑니까?
원래 몰 안에 뭐 중국인이 하는 아니, 아니, 있었으나 새로운 또 미용실이 오픈을 했더라고요.
음. 아, 그 아주머니 계신데? 음.
이제 오픈한 거야 새로.
그거 오픈한 거야, 새로?
어.
아, 잘해주겠네. 원래 처음에 오픈한 데 잘해.
어, 오픈 거야. 그래서 거기가 깔끔한 거야.
아,
이제 뭐냐면은 그럭저럭 외국 생활을 이 년 반을 했는데 한 번도 영어 쓰는 미용실에 가본 적이 없어.
어. 어? 진짜? 그러면 어디 갔어?
항상 항상 한국 미용실 갔어.
캐나다나 호주에서는? 아, 한인 미용실.
응, 응. 한인 미용실.
왜? 너무 못 믿어와서?
그걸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원하는 걸 설명할 자신이 없고, 두 번째로는 그게 뭐 모발이 다르답니다.
아,
동양인과 서양인이. 그래갖고 쓰는 기구 가위도 뭐 미세하게 다르고 이래서
아, 아. 근데 저기 뭔가 주인님 조금 힙해 보여가지고 잘 자르지 않을까 싶어.
어 그래갖고 어 남의 또 이게 장난 아니네.
어? 사람이 몇 명, 오! 기다리는데?
열 시까지야.
사람이 많아. Hello.
나는 저렇게는 안 하고 그냥 옆에만 치고 여기만 이제 치면 이렇게 하는데
응, 응. I cut. Okay.
이제
<laughs> Thank you.
기세에 눌렸어.
지도 따지지도 않고 갑니까? 긴장됩니까?
어, 좀.
왜죠?
지금 알게 될 거야.
아, 엄청 짧게 밀었구나. 집 떠나 열차 타고. 와우.
나 보고 지금 육 밀리미터로 했거든?
응.
이거 더 짧아.
너 표정이 되게 겁에 질린 토끼 같아.
잘 나올 것 같은데?
그래, 느낌이 와?
어, 잘 나올 것 같아.
오,
그리고 뭔가 이 털 되게 부드럽고.
응. 아, 그래.
음.
갑자기 표정이 확 어, 스쳐주면 괜찮을 것 같아.
근데 숱을 쳐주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숱 쳐주면 정말 괜찮을 것 같고, 안 쳐주면 뭐라, 쳐주는 걸 뭐라고 하지, 영어로?
오,
아까 검색해봤는데.
내가 검색해볼까? 싱어, 어, 어, 맞아.
아, 맞아, 맞아. 그 단어 들으니까 알겠어.
Thinning out.
어, 어, 마음에 들어.
음, 괜찮을 것 같아. 내 생각에도.
어, 괜찮을 것 같아. 뭐 감고 뭐 발라봐야 애매할 것 같긴 한데.
음, 예쁜 것 같다.
어, 잘 된 것 같아.
음,
예전에 배낭여행하면서 베트남에서 한번 자른 적 있었는데, 그때 심지어 매니저가 영어 할 줄 알았는데도 그런데 호스텔 사람들이 다 웃었어, 진짜.
음. 아, 머리 자르고 갔더니?
어, 그래도 그 나름대로 막 이런 데 아니고 좀 이렇게 살롱처럼 된 데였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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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렇게 좀 그래도 좀 그나마 깔끔해 보이는 데.
음, 음. 예쁘다.
가격은 여기가 더 싸, 심지어. 그때 한국 돈으로 오, 육천 원 정도 줬던 것 같은데.
오.
Thank you.
Thank you.
It's very nice. Thank you.
마음에 드십니까?
어, 아니, 이게 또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, 내가 이렇게 한국에서 찍으면은, 아, 찍으면 아니야.
어, 어, 어,
자르면은, 이게 뭐를 안 바르면은 진짜 정돈이 안 가는 그런, 그런 스타일이었거든, 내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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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항상 그 잘랐을 때 내가, 나도 처음에는 몰라가지고, 아, 이러면은 이제 항상 그 미용사분들이 머리 감고 세팅하면은 괜찮아진다고.
어, 어, 어.
그런데 이거는 아무것도 지금 안 발랐는데 모양이 나와갖고 이걸 이제 만약에 뭘 바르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미 모양이 지금 잡혀 있어가지고 바르는 것도 쉬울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
아, 안 했는데도, 어, 아, 어, 손, 그니까. 오.